사우디아라비아의 초청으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십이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사우디를 국빈 방문했습니다. 이 기간 중동 및 아프리카 지역 국가들과 연쇄 회담을 진행한 시진핑 주석은 상호 협력 의지를 확인하고 공동 발전을 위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이번 순방을 통해 아랍연맹에 속하는 사우디아라비아, 수단, 쿠웨이트, 이집트, 팔레스타인, 튀니지, 이라크 등 총 십칠 개국의 지도자들과 만났습니다. 아랍연맹은 아랍 국가의 주권을 확보하고 중동 내 평화를 수호하기 위해 결성된 지역기구로 회원국 간 연대 강화와 분쟁 조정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시 주석은 십이월 팔일 중동 지역의 핵심 파트너인 사우디와 양자회담을 갖고 정책 소통과 협력 범위 확대에 관한 의견을 교환한 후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국 일대일로와 사우디 이공삼공 비전 프로젝트 간 연계와 인프라, 에너지, 교역, 투자, 금융, 과학기술 등 다방면에서의 구체적인 협력 방안이 논의되었습니다. 이후 진행된 제일 회 중국 걸프협력회의 정상회의와 중국 아랍국가 정상회의에서 각각 공동성명과 리야드 선언을 발표하고 정치, 경제는 물론 중동 지역의 안보 이슈까지 포괄하는 광범위한 합의를 명문화했습니다. 시 주석의 이번 순방은 미중 갈등과 코로나 팬데믹 장기화 국면에서 중국이 개도국과의 외교 행보를 본격화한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중동의 지정학적 위상과 성장 잠재력을 높이 평가한 중국은 사우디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에너지 확보에 나서는 한편 중동 지역의 막대한 개발 수요에 힘입어 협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중동 지역 국가들도 탈석유 산업 육성과 외국 자본 투자 유치 등의 측면에서 중국과 전략적인 협력 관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시 주석의 사우디 방문 기간 동안 양국 기업들은 청정에너지, 그린수소, 태양광, 아이티, 운송, 의료 등 서른네 개 항목의 투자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최근 미국과 사우디가 냉각 관계인 상황에서 이번 순방이 중동 내 중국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목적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한국 역시 사우디 네옴 프로젝트에 적극 참여하는 등 중동과 경제협력의 기반을 다지고 있어 향후 중국의 움직임에 따른 중동 지역 내 기회와 위험 요인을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